왔던 길로 돌아갑니다. 천천히 갈게요. 뭐 빨리 간다고 해서 좋은 거 없으니까 쭉 내려갑니다. 사실 하나 생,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간다. 가장 깊은 심연의 묘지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데눌라 있죠? 데눌라 지나서 밑으로 계속 갑니다. 쭉쭉 내려갑니다. 어, 상대방이 와서 때린다고 놀라지 마세요. 그냥 계속 내려갈 거예요. 쭉쭉 내려갑니다. 길이 여기서 네, 쭉쭉 내려갑니다. 오른쪽 길로 지금 들어왔어요. 또 오른쪽 왼쪽 있는데 오른쪽 길로 들어갈게요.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쭉쭉 내려갑니다. 여기서는 길을 잘 찾아야 되겠죠? 쭉 가서 자, 저 앞에 작은 길, 작은 길 여기로 내려갑니다. 계속 직진. 계속 직진해서 내려갑니다. 오케이. 다 왔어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돼요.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갑니다. 왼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쭉 가서 앞에 보이는 작은 곳으로 올라가면 아주 재미있는 공간이 하나 나와요. 다리 있죠? 어, 다리 지나가서 희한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여기 끝. 가장 심연에 깊은, 생잠묘의 심연의 가장 깊은 곳이에요. 여기다가 야영지를 펼칩니다. 그리고 왠지 기둥 하나가 넘어져 있는데 넘어가라고 넘어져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넘어가면 돼요. 여기 넘어가면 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요 위로 올라가면 네, 지식이 하나 있습니다. 가시나무 여신상 삼 지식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지식도 얻어주세요. 야영지는 여기다 펼치고 야영지에서 야영지 버프 받으시면 됩니다. 아 참, 그리고 오드락시에서 나올 때 교회 버프 어디서 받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엔피씨 찾기 누르고 성전, 교회 클릭하시면 가장 가까운 교회 버프 받는 곳 나오거든요. 거기서 받으시면 됩니다. 오드락시아의 성전에서 교회 버프 받고 오셔서 여기서 야영지 버프 받으면 되고요. 야음, 음식 버프 받고 뭐 필요하면 영약 버프 다 받으시면 되겠죠. 말도 여기다가 세워두시면 안전하니까 여기다가 세워두시고 사냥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사냥할 곳이에요. 음, 여기에 보면 여기 한 무더기 보이죠? 요거 한 무더기 잡고 요 앞에 세 마리, 그리고 뒤에 네 마리, 여기 박쥐들까지 세 마리 한꺼번에 잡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한 무더기, 세 번째 무더기 잡고요. 여기 위에서 저주술사, 저주술사까지 포함해서 네 무더기. 총 이렇게 네 무더기 정도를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한 무더기, 여기가 두 무더기, 여기가 세 무더기, 그리고 여기 네 무더기. 일단 제가 봤을 때 여기 아래쪽 사냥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넓은 사냥터 먹는 것보다 이렇게 짧은 데서 도니까 조금 더 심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그리고 박쥐들을 많이 잡을 수 있어서 일 캐가 좀 빨리 끝나요. 대신 저주술사는 한 마리밖에 없어서 저주술사 잡는 푸른 사막의 퀘스트는 하루에 안 깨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주술사를 잡는 것은 다른 장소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사냥하는 모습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생잠묘 사냥에서는 콤보를 그냥 무지성으로 이어가면 안 됩니다. 콤보 중간중간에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는 모션이 반드시 필요해요. 스킬 두 개나 세 개를 쓰고 반드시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마법사의 강력한 공격은 넉백으로 끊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별사탕들 있잖아요. 저는 이 별사탕들 그냥 잡고 시작해버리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별사탕 잡는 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별사탕 피해가면서 잡는데, 아, 뭐 곰술사나 늑대 창술사 같은 경우는 잡아가면서 하시고요. 다크나이트나 라즈날 같은 경우는 좀 모르겠어요. 라즈날은 나오면은 빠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굳이 그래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하면 방어력이 거의 사백이, 사백사십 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죽지 않으니까 저는 뭐 문제는 없던데 여러분들은 본인의 방어력에 따라 가지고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별사탕을 잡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다크나이트 나왔네요. 잠깐만. 네, 저 앞에 까만 존재 보이세요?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얘가 다크나이트예요. 어, 지금 제 뒤로 넘어갔네요. 예, 여기 다크나이트인데요. 어, 좀 귀찮긴 한데요. 굳이 못 잡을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저 지금 기절 걸렸어요. 근데 저는 뭐 기절 걸려도 방어력이 사백사십 넘어가니까 굳이 뭐 신경 안 써도 되더라고요. 다크나이트도 돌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스킬 두 개 이상 연속으로 쓰는 경우 거의 없어요. 콤보가 되게 짧게 가는 작균자갑 정도만 한 콤보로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다 끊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크나이트가 귀찮은데, 아이고, 다크나이트도 좀 잡고 갈게요. 자, 두 번째 무리 같이 땡겨가면서 잡죠. 네, 여기까지. 다크나이트가 저 잡으러 올 겁니다, 아마. 어? 다크나이트 제가 벌써 잡았나요? 안 보이네. 일캐 중에 새끼 가고일 잡는 일캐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새끼 가고일이 세 마리나 있어서 일캐를 끝내는데 어, 꽤 좋습니다. 저는 이쪽 사냥터 초보자분들은 추천드리는 사냥터예요. 저 앞에 큰 박쥐도 있잖아요. 큰 박쥐도 열 마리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새끼 박쥐는 스무 마리나 잡아야 되고 큰 박쥐 열 마리나, 아, 열 마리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좀 돌다 보면 금방 그렇게 잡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니까 한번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어이구, 지식까지 얻었네요. 이렇게 좋을 수가. 요즘엔 지식 얻을 때가 제일 기쁘더라고요. 음. 자, 두 번째 무더기 끝났고요. 세 번째 무더기 잡을 때 고통의 눈 빨리 없애주면 조금 더 낫습니다. 고통의 눈 없애면서 콤보를 이어간다는 느낌이 아니고요. 콤보 한두 개 쓰고 자리를 옮긴다. 옆으로 회... 상대방을 두고 돌려깎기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킬 한두 개 가지고 돌려깎기 한다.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금 잡았으니까 저주술사까지도 한번 불러볼게요. 야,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뭐 방어는 왜 올려? 씨, 뭐 거의 그런 <laughs> 생각이었는데 <laughs> 여기 오니까 방어가 필요하더라고요. 진짜 무섭습니다, 여기. 저는 기절이나 넉다운 당해도 웬만하면 한 콤에 안 죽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 수시로 죽으면서 수정 깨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수정 깨질 거 각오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고통의 눈 빨리 없애주고요. 저주술사 지금 나왔는데요. 사냥을 하다 보면 저주술사로부터 메시지가 뜰 때가 있습니다. 주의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러면 저주술사는 뭘로 스킬을 끊어주라고요? 네, 넉백으로 끊어줘야 됩니다. 저주술사 강력한 스킬을 씁니다라는 메시지가 보이면 저주술사에게 가서 넉백을 쓰시면 돼요. 이번 저주술사는 강력한 기술을 안 쓰네요. 다른 애들까지도 몰아가지고 같이 잡겠습니다.
대충 보이시죠? 아, 이렇게 뭉쳐가지고 잡다 보면 애들이 리젠이 됩니다. 근데 아이고, 제변에 생명력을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넉백 기술, 예, 생명력 흡수 기술을 저지했습니다. 그러네요. 넉백인지 넉다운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넉백인 것 같기도 하고 넉다운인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일단 넉백하고 넉다운이 하나의 스킬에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술을 쓰면은 일단 저주술사의 강력한 기술을 저지하는 데는 문제가 없더라고요. 이쪽으로 가서 같이 잡아주겠습니다. 몹이 한두 마리 남았을 때는 그거 마저 잡고 가는 게 아니고요. 그 옆으로 넘어가서 다른 몹들 같이 잡는 게 조금 사냥 스피드가 빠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보니까 다크나이트도 나왔고 라즈날만 안 나왔는데, 아, 솔직히 라즈날 방어력 약한 분은 뜨면은 채널 이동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자, 그 사이에 또 이쪽에 나왔으니까요. 여기 잡아주면 되겠죠? 돌려깎기 신경 쓰시면서 잡아주세요. 자, 근데 저보다 공격력이 좀 더 좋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만 가지고 사냥터 성이 안 차실 겁니다. 어, 뭐지? 젠이 좀 딸리는데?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한 군데를 더 추천을 드릴게요. 자, 어디로 가시면 되냐 하면 여기가 제가 지금 들어온 데예요. 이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반대편 길로 쭉 가보십시오. 그러면 심연으로 쭉 내려올 때 지나왔었던 가고일이 한 마리 있는 곳이 나올 거예요. 여기. 여기 가고일하고 몹들 보이죠? 여기서 오른편으로 올라가면 여기 또 몹들이 무리가 있습니다. 여기 한 무리 있죠? 여기 두 무리, 여기 세 무리, 여기 네 무리. 여기는 곰술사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네 무리랑 앞에 있었던 네 무리랑 같이 잡으시면 어떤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저희 입구로 들어왔던 생잠묘 입구예요. 음. 처음에 여기서 제가 인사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왠지 본대 같죠? 여기가 생잠묘 입구입니다. 어, 일일 퀘스트를 받지 않고 그냥 바로 사냥하러 오시면 생잠묘 입구로 쭉 들어오셔서 요 앞에 두 개의 기둥이 무너져서 삼각형 입구처럼 생기게 됐는데요. 여기, 여기 네 무리, 하나, 둘, 셋, 네 무리 여기서 잡으셔도 되고, 그리고 요 밑에 여기까지 다섯 무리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제가 추천드린 사냥터, 여긴 새끼 가고일도 있어서 일일 퀘스트 깨는 게 좋다. 여기 한 무리 잡고, 여기 두 무리, 여기 세 무리, 여기 네 무리. 예. 그리고 말파킹은 조금 더 위로 쭉 올라가서 요 다리 지난 곳에 야영지와 말파킹을 해두시면 좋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생각이 잠든 묘 사냥하는 요령, 그리고 준비해야 될 것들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생각이 잠든 묘부터 진짜 처음으로 사냥을 하면서 세팅을 연구해보는 시간이 생긴 것 같아요. 표기 공방이 아니라 내 능력치, 적중, 회피, 피감, 추피 그런 것들을 고려해보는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때부터는 좀 더 자세하게 내 능력치를 공부하고 들어오는 습관이 필요하고요. 생잠묘에서 데보레카 허리띠를 파밍하고 데보레카 허리띠를 다 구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진짜 세팅을 좀 연구를 하면서 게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 이전에 생잠묘 이전 사냥터들은 세팅이 연구라는 게 없잖아요. 내가 아프면 방어력 올리면 됐고, 때려서 안 죽으면 공격력 올리면 됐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어? 이거 뭐지? 공격력이 아무리 올라도 상대방이 미스가 나버리네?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항이라는 것도 사실은 일반 사냥터에서는 아, 넉다만 대충 올려 뭐 그렇게만 얘기하면서 왔잖아요. 근데 여기 왔더니 와, 이거 기절 한번 걸리니까 죽을 수도 있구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 느낌에는 이 생각에 잠든 묘 사냥터를 지나가느냐 안 지나가느냐가 세팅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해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에 잠든 묘에서 좀 더 고민하면서 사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초보 모험가분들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이제 사실상 적중보조 하나만 있으면 여기서 사냥은 가능합니다. 가능하니까요. 적중보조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사냥 한번 해보면서 어? 뭐지? 고민! 본인 캐릭터에 맞는 세팅이 따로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고민을 하면서 게임을 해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말씀드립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오늘 되십시오. 자, 그러면 멋진 모험 즐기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투스 가문의 도미누스였습니다.